달력에서 슬라이서를 꺼냈을 때 최신본이, 그러니까 오늘 날짜만 딱 필터링이 되게끔 디폴트로 잡아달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예, 그럼 달력을 만들어야 되겠죠? 요건 테이블이고요. 어, 일자를 열에 놓고요. 예, 여기 보시면 테이블로 만들었습니다. 생산 수량을 여기 값에다가, 아, 열에다 같이 넣습니다. 예, 그리고 생산 수량 얘는 특정값으로 만든 거죠. 예, 얘는 이제 명시적으로 만들어 놓고 쓰고 있고요. 사실 요걸로 상관없습니다. 근데 묵시적으로 들어와서 명시적으로 하나 만들어서, 예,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테이블로 만들어졌고요. 예, 그래서 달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달력 만들 때는 이쪽에 테이블 보기에서 만드시면 좋아요. 새 테이블 있죠. 네, 클릭하고 달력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퀄 치고요. 예, 대입하라는 의미죠. 예, Shift하고 엔터를 치셨어요. 예, 그리고 탭을 한번 눌러주시고요. 예, 그러면 column이라는 걸 이제 새로 만들겠다라는 겁니다. 근데 테이블 이름이 나와야 되고요. 맞죠? 테이블이 나오고 그 다음에 각각 이름과 식을 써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먼저 테이블 이름을 만들어 놓겠습니다. 그래서, 어, 캘린더라는 걸 만들고, 예, 그 다음에 데이트 해서, 예, 여기 보시면 연월 나오지 않습니까? 이공이사 콤마 공일 콤마 공일, 그 다음에 가로 닫고 콤마, 예, 그 다음 또 데이트 똑같이, 예, 이공이사 콤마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그러니까 삼백육십오 일을 만든 거죠. 예, 그러면 이제 얘가 테이블이 끝난 거예요. 마감을 잘 하셔야 됩니다. 예, 그리고 콤마, 예, 그 다음에 이제 열을 만들어 갑니다. 그 세열 계산에 해당되죠. 좀 제가 좀 특이하게 만들고 있는 것 같은데, 예, 제 강의 중에는 이렇게 안 만들죠. 자, Shift하고 엔터 누르시고 이제 여기다가 연이라는 걸 만들겠습니다. 네, 얘가 이제 머리글에 해당 세열 계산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얘는 year 됐죠. 예, 그리고 디귿자 가로 여시면 요 캘린더에서 만들어지는 최초의 머리글이 데이트예요. 예, 데이트를 넣어서 연도만 빼라 라고 하시고요. 예, 그 다음 Shift하고 또 엔터. 이번에 월 만들겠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는 month가 되겠죠. 예, 또 데이트를 넣어서, 예, 또 빼라 라고 하시고, 예, Shift하고 엔터. 예, 연 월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슬라이서 음, 선택 일자로 만들겠습니다. 어, 오늘 일자로 만들까요? 일자라는 걸 하나 만들어 놓는데요. 어, 얘는 어떻게 만들 거냐면 if문을 써가지고 만들 겁니다. if 만약, 됐죠? 디귿자 가로 여시고 데이트가, 됐죠? 데이트가 equal today면, 네, today면, 오늘이면요. 네, 콤마 하시고, 네, 그리고 일자라고 할 거고요. 열을 이렇게 만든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콤마 if문 또 쓰겠습니다. if 만약, 자, 디귿자가로 여시고 데이트가 작습니다. today보다. 네, today보다 작으면 데이트를 그대로 가져올 겁니다. 네, 근데 이렇게 하면 에러가 나요. 왜냐면 여기가 오늘 일자라는 열이 얘가 문자열로 처리가 됐기 때문에요. 얘가 에러가 납니다. 그러면 요거를 제대로 할 수 있는 게 오늘 일자라고 안 하고요. 예, today라고 예, 디귿자가로 여시고 네, 데이트로 그대로 넣을게요. 예, 넣었죠. 근데 요것도 또 에러가 납니다. 그래서 여기다 곱하기 이를 해서 숫자로 만들어 버립니다. 여기도 곱하기 이를 해서 숫자로 만들어 버리겠습니다. 됐죠? 예, 그리고 콤마. 그렇지 않으면 이제 반대인 경우는 어떻게 할 거냐면 그냥 일로 기록할 거예요. 예, 그리고 가로 닫고, 자, 그리고 한 번 더 닫으면 이제 여기 다 끝났고요. 또 한 번 닫으면 다 끝난 거죠. 그러면 이 테이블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를 한번 보세요. 뭐 어렵진 않습니다. 하나하나 만들면, 그럼 이렇게 오늘 일자 해가지고 하나 만들었죠. 예, 오늘 일자 선택 일자로 하겠습니다. 선택, 선택 일자로 예, 바꾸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오늘 날짜보다 크면, 자, 이렇게 다 나와, 얘 클릭하시고요. 십진수가 아니라 여기 날짜로 바꾸겠습니다. 자, 그리고 얘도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이월 어, 사월 이십육 일이죠. 예, 그러니까 얘는 일로 다 처리가 된 거예요. 예, 클릭해 보면 여기 얘가 여기 날짜는 작은 날짜니까 얘하고 얘가 동일하죠. 예, 날짜 형태로 놓겠습니다. 얘도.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달력을 다 예, 만들었어요. 이제 만들었으니까 얘를 이제 연결하는 작업을 하셔야 되겠죠? 예, 모델링에 가셨어요. 예, 달력하고 부모 자식을 잘 세우셔야 됩니다. 네, 여기 생산이라는 테이블이 있죠. 자, 그래서 부모 자식을 잘 연결해야 됩니다. 이 날짜하고 일자하고 데이트를 연결합니다. 그럼 일 대 다의 관계가 형성이 될 거예요.
예, 일대 다해가 여기는 하나 있고요. 날짜가. 그 다음에 여기는 여러 개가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이제 다시 보고서로 가십니다. 여기 점 아홉, 어, 세 개짜리를 클릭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위에 보세요. 로그인이 되어 있으셔야 돼요. 여기 오픈 소스에서 예, 클릭하시고 더 많은 시각적 개체 가져오기를 클릭합니다. 예, 여기다가 free, free selected slicer라고 하시면 누군가가 이미 만들어 놓은 거죠. 즉 갖다 써야 되겠죠. 예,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무료로 돼 있고요. 예, 추가하시면 되겠네요. 하는 방법은 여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 추가 누르시고요. 네, 그러면 여기 추가가 돼 있고요. 자, 마우스 우클릭해서 이제 고정시킬게요. 예, 계속 이제 쓰고, 쓰고 싶으시면 여기 고정시키시면 되겠죠. 자, 이제 고정시켰고요. 자, 그러면 이제 얘를 한번 클릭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예, 그랬더니 여기에 네, 여기 필드에다가 선택 일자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아무것도 안 나오고요. 예, 이게 pre selection 하고요. status라고 이 나왔죠. 그러니까 얘가 false냐 true냐, 그리고 여기는 if문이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if문의 결과가 false냐 true에 따라 가지고 얘를 결정하는 것 같아요. 이 로직을 보니까 테이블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여기가 false나 true를 하나 만들어야 되니까 홈에 가시면 데이터 입력이라고 있습니다. 직접 보면서 만드시는 거예요. 자, 머리글은 status라고 해서 라고 만들고요. 테이블 이름도 예, status로 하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만드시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 그리고 첫 번째는 false나 true냐가 나오니까요. 그냥 먼저 true 먼저 쓰겠습니다. 예, 여기 플러스 누르시면 예, 확장이 되고요. 예, false. 예, 요 테이블 만드는 건 제가 만들어 놨거든요. 예, 우리 로드 시키면 이런 테이블이 이제 여기에 만들어질 겁니다. 자, 테이블 만들어졌고 확장해 보면요. 여기 status가 나와요. 예, 얘가 일이 들어가는 거예요. false냐 true냐. 예, 그러니까 또 에러가 나오죠. 자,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측정값을 하나 넣어야 되는데요. 이제 if문을 써가지고 넣겠습니다. 뭔, 어, 좀 넣고, 그 다음에 여기다 넣어도 되고요. 측정값이니까 아무데나 들어가도 상관없습니다. 여기다 만들어 넣을게요. 새 측정값. 예, 측정값 이름은 pre selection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equal 치고 예, max 하겠습니다. 가장 큰 걸 골라내는 거예요. 엔터 옆에 보면 웨따옴표가 있거든요. 웨따옴표를 누르면 테이블들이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 생산 일자가 나와 있고요. 근데 우리는 이게 달력이죠. 달력에 데이트를 집어넣으면 안 됩니다. 이거 왜 안 되냐면 일 년치 중에 십이월 삼십일 일께 최고 큰 거예요. 그게 아니라 그래서 여기 선택 일자를 만든 겁니다. 얘는 어디냐면 오늘 날짜가 가장 큰 거예요. 변하는 오늘 날짜가. 얘를 넣고요. 가로 닫습니다. 예, 그리고 equal 또 칩니다. 얘가 today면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그럼 이걸 어렵게 보지 마시고요. 항상 제가 강의 중에도 얘기를 하지만 이 equal에 대한 define을 꼭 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앞에 나오는 equal은 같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대입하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여기 두 번째 나오는 equal은 같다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얘하고 얘가 같다면 if문이 빠진 거죠, 앞에요. 이게 Excel의 조건문 서식도 똑같은 개념이에요. 같다면 true라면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얘가 이제 만들어진 거예요, if문이요. 그래서 preselection이 여기에 들어가요. 예, 그러면 true가 되면 얘가 이제 발동을 하는 거죠. 여기 보세요. 이거는 지금 선택이 다 되어 있는 거죠. 그렇죠? 여기다가 한번 preselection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넣으면 오늘 날짜 나오죠. 사월 이십오 일 날. 근데 이게 지금 고정이 안 돼서 그러는 겁니다. 자, 여기다 얘를 예, 클릭하시고요. 점 세 개짜리 클릭하시고요. 정렬 기준에 가면 선택 일자로 정렬 기준은 잘 돼 있어요. 내림차 순으로 하시면 이제 크기 순으로 해서 나오죠. 아니면 이쪽 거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이쪽 거 써가지고 어, 하셔도 상관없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최근의 일자별로 떨어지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면 이거 응용해서 월도 만들 수가 있겠네요. 지금 하시는 거를.